티비의 게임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무한의 계단! 무한의 계단! 저번에 이거 유리인간을 이거 하다 말았는데 오늘은 뭐 다른 걸 뭐 해볼까요? 여기서 창스, 이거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거의 바람 소년이 없고 폭풍, 그렇다면 오늘은 폭풍인간 얻는 거를 목표로 하겠. 그러면 오늘은 여기 있는 복서에 다크를 얻는 거. 정광석, 정광석하는 뭔가 전기일 것 같고, 그러면 한번 다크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를 얻기 위해서는 반모드를 칠백 점 달성해야 되는데, 가장 무난한 게 전설 복사 해가지고 모드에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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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딨어 반모드 이거를 칠백 점을 달성해야 된다고. 야 이거 잠만 가지야. 음 가자. 순간적 순간적 발음 순간적 발음. 삼백부터 사백 사이가 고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사백 이상이 진짜 고비라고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한번, 아, 어, 사백, 사백. 이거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복사 안 돼요, 이거. 아, 팔 너무 아파. 아, 너무 오래, 하- 너무 헬스 중독. 음, 잠 못 이루는 파마머리. 음, 생존왕? 아니야, 생존왕은 좀 그렇고요. 조련사, 뭐 해볼까요? 그래피티 아티스트? 벌레 잡는? 이건 너무 높다. 천개장 안에서 한번 해볼게요. 아, 특정은 너무 안 돼. 로보트, 호랑이, 릴레이, 백의, 백의, 의, 가의, 어, 건강주스 매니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그러면 건강주스 매니아 스킨 그건 아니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나나누난 측정 점수. 어, 잠시만, 나무펫 아닌가? 어, 잠시만, 나무펫 아닌가 이거? 나무펫, 난, 아, 나무펫과 함께. 그렇다면은 바로 나무펫을, 나무를 까 해주고, 왕. 소리에 조금 올라오니. 아하우. 전 광고의 무서움을 깨달았기 때문에 광고를 보지 않겠습니다. 오백오십오 계단 가자! 특정 점수. 오케이! 이미 알긴 하지만 건강 주스 매니아 가자! 오! 맑아졌습니다, 눈이. 받아먹어! 와, 보상 열 개 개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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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킵! 스킵 있었구나. 아, 잠시만, 안 돼, 안 돼. 오, 드디어 광고가 잘해졌구만. 제가 유튜브에서 본 게 있는데요. 어디 있었더라, 서퍼. 참치팩. 광고등 이거 뭐야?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치팩. 여기 참치. 코어다이빙. 아, 잠시만, 실, 실수했다. 엘리베이터 안 탔다. 자, 잘 떨어져 준 다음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버려. 가버려. 버려. 아, 근데 너무 혼란스러워요. 왜냐면은 이게 물이 너무 찰랑거려. 천 계단 올라가가지고 칠백 미터 타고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일단 그러려면 천 미터는 기본으로 가야죠!
광고의 무서움을 깨달았다, 나는. 더 이상 자동으로 뜨는 광고 말고는 거, 광고를 보지 않을 거야. 아주 중요한 거 말고는. 대신 현실에서 보겠죠? 음. 아하우! 아, 안 되겠다. 서파던 탈락이야. 상담원 휴가 중. 그것도 천이백 점이야. 서기 우정이. 이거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까요? 어, 그냥 이거 다려나? 먼데이밖에 없나?
Hi there. Hi there. Hi there.
먼데이가 애초에 먼데이도 아니었고요. 나 그 고수들만 할 수 있다는 데스나이트. 어! 안 돼! 어. 어. 자, 바로 가지고 데스나이트 오백칠 계단. 제가 데스나이트 칠백 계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어, 이거 칠백 계단 보여드릴게요. 와, 눈뽕! 우와! 하지만 나는, 하지만 난 깨문이니까 이 정도면 할 수 있겠죠? 못하죠, 사실. 사실 못하죠? 오케이, 신기록 설정. 일단 이거는 그냥 살살 건드리면 알아서 되기 때문에 굳이 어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냥 계단만 그냥 보면 돼요. 그냥 계단만 그냥 설, 설 그냥 관찰하면 되기 때문에 이것 보세요. 바로 육백팔십구 계단 가버렸죠? 북극 찜질방 세탁이 필요한 찜질방 가볼까요 한번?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칭호 광고 봐야 돼요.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광고 봐야 돼요. 이거 아니면 안 돼요. 이거 광고 보고 이 탄 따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니면은 감기에 걸린 래퍼. 바라갈기 바로 가버려. 천이백십이 점이죠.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최대 조회수 찍어보자. 겜문 각성 모드. 겜문 각성. 겜문 각성. 각성 완료. 야, 각성. 아, 감기 걸리니 고릴라가 저 마스크 쓰고 있어서 감기 걸리니구나. 겜문 각성. 겜문 각성이다. 아, 이게 사십오 퍼센트 쉬었으면은 한, 아, 아, 우와. 짠! 삐! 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비즈니스, 비즈니스맨으로, 비즈니스맨을 그냥 강아지로 여기 듀얼 던전에 어려움 한번 해볼까요? 아, 나의 실력으로 아직 어려우면 안 되는 것인가? 아, 안 돼! 근데 그러면은 안녕! 얻으면 게임을 꼭 알려드릴게요.